안녕하세요. 김진호 목사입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십구일 오늘 금요일인데요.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 교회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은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고린도 교회는 교회 안에 많은 은사들이 넘쳐났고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받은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잘 섬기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야 했지만 <laughs> 그런 모습이 별로 보이지 않았던 것이죠. 교회는 많은 은사가 넘쳐났지만 은사를 받은 사람들 가운데 서로 은사를 자랑하고 은사를 가지고 상대와 서로 경쟁하는 가운데 덕스럽지 못한 모습들을 많이 보였던 것입니다. 내가 받은 은사가 더 좋은 은사이고 더 귀한 은사라고 자랑하면서 그렇게 성도들 가운데 이러저러한 다툼과 원망과 시비가 계속해서 끊이지 않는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던 것이죠. 바울은 편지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은사에 대한 바른 이해를 새롭게 합니다. 은사는 각양각색 다양하지만 그러나 그 다양한 은사를 주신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 하나님이 그 다양한 은사를 당신을 믿는 교회인 성도들에게 허락하신 이유는 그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와 공동체에 유익을 끼치도록 만들기 위해서 은사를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 각기 다른 은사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은사를 선물로 받은 사람들로서 받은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섬기고 공동체에 유익을 끼치는 그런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은사를 주신 하나님의 온전한 뜻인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그 옛날 고린도 교회처럼 내가 받은 은사를 자랑하면서 또 내가 받지 못한 은사를 갖고 있는 사람들을 시기하면서 그렇게 은사를 가지고 여러 분쟁들을 만들어낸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행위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받은 은사와 당신이 받은 은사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우리를 인도하고 계세요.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허락하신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걸 통해서 우리 가운데 커다란 영적인 유익이 나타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